아니 여러분, 근데 그거 알아요? 이성 친구가 생기려면 님들 이성 친구 있었으면 좋겠잖아. 이성 친구 사귀고 싶잖아. 이성 친구 사귀고 싶으면 나가. 집에 있으면 안 돼. 버스 정류장이라도 진짜 앉아있어. 거기라도 앉아있다가 비 오면 우산 옆에 펴줘, 옆에 여자한테. 외모가 못생겨서 만약에 진짜 외모가 오징어 게임의 오징어 같다고 하더라도요. 아 잠깐만, 오징어 게임의 오징어? 다 사겨 여러분. 뭐 안 이쁘고 잘, 안 잘생긴 사람도 다 사겨. 꼭 얼굴이 다가 아니야. 그리고 자신감을 가져. 왜 그래? 자만은 하지 않되 자신감은 갖고 다 돼요. 왜 안 돼? 왜 안 돼? 왜 안 돼? <laughs> 그런 거 부모님이 맨날 이런 말 하심. 저런 멸치도 연애하는데. 땡. 너 뭐하니? <laughs> 거야? 그러니까 하, 누, 누구라도 그러니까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뭐라도 하라고요. 진짜 놀기만 해도 없더라요? 그거는 님이 눈이 너무 높거나, 그러니까 님의 눈에 이렇게 딱 그 틀에 맞지 맞는 여자애들이 없었기 때문에 못 만난 거였겠지. 아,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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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어? 치과를 그렇게 다니면서 그 치과 간호사분 커플이 됐잖아. 뭐라도 해. 뭐라도 하면 돼. 지금이라도 이빨 썩혀. 초콜릿 많이 먹어. 사탕 부셔 먹어. 이라도 부러뜨려. 그래서 치과 가. 간호사분한테 번호 물어봐. 간호사 누나들 건강은 왜 생각하는데? 그럼 만나서 그때부터 건강 챙겨줘. 그래 치과 가야지. 그러면 항문외과 갈 거야? 비뇨기과 갈 거야? 아니잖아. 매번 아프려면 이 치과밖에 없잖아. 치과 자주 다니는 건 부의 상징이라고? 지금도 여러분 치과 안 갔다 온 사람은, 자주 안 가는 사람은 지금 가잖아? 치과에서 그냥 싹 개조해줄 정도로 몇 개월은 잡을 거야. 신경치료만 해도 세네 번을 가는데 그렇게 계속 자주 보다 보면, 사람은 자주 보다 보면은 이게 사람에 대해 마음이 멀리서는 마냥 봤어도 별로다라고 하더라도 자주 보다 보면 익숙함에 어 오늘도 오셨구나로 바뀌어요. 우선 자주 가서 어 대화라도 하나라도 하라고. 대화를 해야지.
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그거는 좀, 왜냐면은 그 사람이랑 그 여러분 그 라포 형성이라는 게 있어요. 라포 형성이라는 게 뭐냐면요, 약간 그런 거죠. 이렇게 스며들면서 이렇게. 근데 이거 그거 아닙니다. 조정석이 그런 거 아니에요. 이렇게 계속 계속 서로 공감하고 약간 대화를 조금 조금씩 하면서 서로의 공감대 형성이랑 같이 이게 어 의견이 같이 모아지는 약간 그런, 그러니까 뭔가 서로의 의견과 마음이 형성되는 그런 라포 형성이라는 게 있어. 인터넷 찾아봐. 그거를 좀 만들면 그래도 이제 마음이 조금 더 이제 오픈될 수 있게 해주는 거지. 솔직히 여자들이 쉽게 이렇게 오픈하기는 쉽진 않긴 하잖아요.
잘생겼는가 보지. 나 같은 오징어는 말 걸면 속으로 그런다고. 아, 저 새끼 또 말 걸어. 그만 좀 걸었으면 좋겠다. 왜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? 왜, 왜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해? 그러니까 뭐라도 한마디라도 말은 해야지. 말은 해야 돼. 가만히 있으면 안 돼. 그러니까 지금부터 초콜릿 먹어. 사탕 먹어. 카라멜 먹어. 이 썩는 애 카라멜이 제일 좋대. 마이쭈, 새콤달콤 이런 거 사 먹어. 다 치과 가. 그리고 크리스마스 날 나 혼자 방송할 테니까 다들 커플 돼서 다 꺼져버려!
진짜 갑자기 생각하니까 내가 왜 님들 여자친구 생기는 얘기를 해줘야 돼. 나도 없는데. 어? 내가 지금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야, 이 얘기. 정말 생산 없는 얘기 하고 있어, 나 지금. 진짜 어이가 없었어. 나도 방구석에서 컴퓨터만 하고 있으면서. 지금 <laughs> 나 지금 조금 그랬어.